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부산 암남공원으로 오랜만에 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라이트 쇼어지깅을 하러 왔고요. 뭐 삼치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없을 걸로 예상되는데 그냥 와봤습니다. 오늘 장비는 팔 점 육 피트 미디엄 에깅대 이천오백 번대 하이기어 릴 합사 일 호 쇼크리더 삼 호 이십 그램 크롬 메탈지그로 먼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들어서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는데 오늘 서풍이 좀 강하게 부는 날이거든요. 그나마 암남공원이 이제 뒤쪽에 산이 있어서 오늘 물때 십삼 물이고 현재 시간 오전 일곱 시 반입니다. 지금 해가 뜨고 있으니까 빠르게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와, 이제 날씨가 많이 춥네요. 와, 손이 너무 시렵네. 오늘도 바닥 찍고 jerking으로 고기들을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너무 없는데? 와, 저기 통발 같은 거 뿌리고 계시는데요. 아, 여러분 감만부두 들어왔습니다. 평일에도 조사님 몇 분 계시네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처음 삼치를 봤던 곳 마지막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열 시고요. 이제 끝들물입니다. 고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숏 바이트. 여러분 고기 있습니다. 지금 여기 와서 처음으로 숏 바이트 한번 받았거든요. 근데 삼치는 아닌 것 같고 고등어, 고등어 같아요 입질이. 아, 손이 어려갖고 jerking이 잘 안되네. 지금 분명히 고기 있는데. 아, 근데 여기는 여전히 물이 더럽네요. 여기서 분홍 색깔 컬러가 잘 먹히는 것 같아서 지금 분홍 색깔 메탈지그로 변경했습니다. 아, 아까 처음에 와서 숏 바이트 한번 받아가지고 뭔가 좀 잡히나 싶었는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네요. 왔다! 히트!
고등어인가? 어? 삼치다. 오호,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사이즈 좀 작네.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삼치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삼치 나이스. 사이즈는 사십 정도 되겠습니다. 사십 정도. 드디어 오늘 첫수했습니다. 아까 어쩐지 바이트가 왔다 했더라. 여러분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일단 방생해 줄게요. 액션은 뭐 똑같이 하던 대로 바닥 찍고 jerking 주고 폴링하고 반복하다가 잡힌 거 잡혔습니다. 아, 다시는 못 볼 줄 알았는데 그럼 아까 처음에 왔을 때 입질 툭 한 것도 삼치 맞는갑네요. 제가 고등어인 줄 알았는데 방금도 고등어인 줄 알았거든요. 와, 근데 분홍 색깔로 변경하고 나서 바로 잡았습니다. 아, 이제 오늘 조도방파제 들어갔으면은 삼치 몇 마리 잡았을 것 같은데. 부산에 아직 삼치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 기세를 몰아서 딱 한 마리야 더 잡았으면 좋겠는데 암남공원에 계속 있었으면 아마 삼치 못 잡았겠죠. 현재 시간 열한 시입니다. 이제 만조 다 돼갑니다. 제가 이번 올해 그 삼치 시즌에 거의 에깅대인데 엠에이치 로드를 들고 다녔었거든요. 오늘은 또 제가 엠대를 들고 왔는데 엠에이치보다는 이제 엠대가 액션이 부드럽고 사십, 오십 정도 되는 삼치가 주력이다 보니까 손만 느끼기에는 엠엘대나 엠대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 때 조도방파제 가갖고 셰프로가 엠엘대로 또 칠십오짜리 삼치도 잡아 올렸잖아요. 뜰채만 있으면 뭐 제압하는 거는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엠엘대라도. 이제 좀 있으면 만조인데 삼치 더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감만부두에서 이제 영상 올리면 한 번씩 여기 어디냐고 위치 알려달라고 주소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부산의 동서고가로, 동서고가로 바로 다리 밑에입니다. 지도는 제가 사진으로 지금 띄워드릴 수 있는데 여기 위치 자체가 주소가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도를 보고 찾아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오는 길도 이 동서고가로 중간에 있는 공사장으로 빠지는 길이라서 말로 설명해 드릴 수 없습니다. 진짜 여기 포인트를 모르시는데 너무 오고 싶으신 분들은 감만 칠부두 또는 감만cy라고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조금만 발품 파시면 여기 오는 길 찾으실 수 있으니까 그 정도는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뭐 매일 고기가 잘 잡히고 그런 것도 아니고 깡치는 날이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아이씨, 좋다. 아, 뭐 무거운데 좀. 아, 아 뭐지? 아, 삼치네. 아, 삼치 두 마리째. 이것도 사이즈 딱 사십 정도 되겠네요. 딱 사십 정도. 바로 방생해 주겠습니다. 아, 씨알이 좀 아쉽네. 사이즈가 좀 아쉽네요. 그래도 삼치 나온 게 어딥니까? 와, 도보권에서 두 마리라니. 오늘 진짜 운 좋은 것 같네요. 아, 지금 시기는 물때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피크일 때는 막 삼 물, 이 물 막 진짜 물 안 가는 날도 삼치가 잡히고 했는데, 아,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간 오후 열두 시 반이고요. 아침 일곱 시 반에 암남공원에서부터 시작해서 네 시간 정도 낚시했습니다. 오늘 삼치 두 마리 잡았고요. 사이즈는 조금 아쉬웠지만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결론은 아직 부산 도보권에 삼치는 있다.